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눌림목 매수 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우리 분석 영상을 준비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웨이브코인에 대한 하반기 호재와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저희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단타 시세 노려보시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크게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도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일단 웨이브코인이 과거에 이제 돈 들어온 자리들을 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돈이 들어왔는데 이 돈 들어온 자리에 시가를 깨지 않고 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자리는 여러분들 또 저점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날리는 것보다는 같이 공부하면서 많은 분들과 같이 투자 수익 확정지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이천이백과 이천사백 원 가격이 강한 네, 미래 시점의 지지선입니다. 자, 이천사백 원 가격을 지켜주다가 깨고 돌파하면서 시세 나오고, 다시 저항받다가 돌파하면서 시세 나오고, 이탈하고 저항받다가 이천이백 원의 지지선을 깨면서 저항받고 저항을 받다가, 자, 이번에 과거의 저항과 그리고 과거의 지지선이었던 가격을 깨고 낙폭을 확대한, 자, 이천이백과 이천사백을 탈환했죠. 자, 그리고 그 가격을 지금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현재가 기준, 자, 웨이브코인은 우리 과거에 밑꼬리 달았던 가격인, 자, 이천삼백오십 원, 이천사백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예, 첫 번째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두 번째, 밑으로 마지노선 이천이백 원, 네, 우리 대응하시면 되는데, 자, 밑으로 하락 대비, 네, 그러니까 손절 대비 위로는 상승폭이 월등히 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자, 밑으로 이천삼백 원 안 깨고 이백 원 정도의 하락을 염두를 했을 때, 자, 위로는 어디까지? 자, 이천칠백오십 원 가격과 뭐 넉넉하게는 뭐 이천팔백 원 가격, 자, 요 구간의 저항을 이천팔백 원 위로 뚫어냈고 지켜주고, 요 구간에서 이제 또 이탈하고 저항받고 빠졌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 라인, 그리고 이천팔백 원 라인을 돌파했을 때는 대략 이천구백오십 원 가격에 여기까지의 추가 상방이 이제 열려 있는 상황이니까요. 여기까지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는데 상승할 가능성도 높은데 밑으로 하락 대비 위로는 상승폭이 더 크다. 근데 이천구백오십 원을 여기서 이제 돌파에 성공을 한다면, 자, 위로 추가 상방 어디까지?
네, 과거에 삼천삼백에서 삼천팔백까지 여러분들 이 차 상승 노려볼 수 있는, 자, 과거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림목 구간이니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 반등 타점을 잘 활용해서 밑으로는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시고 위로는 보다 큰 상승을 노려보는 기회들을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목표가는 이천팔백에서 이천구백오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이천구백오십 원 돌파 시 이 차 목표가 삼천삼백에서 삼천팔백 원 가격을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웨이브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평단가가 이천구백오십 원보다 위에 형성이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조정 구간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 관리하시고 반등 타이밍 평단가 낮춰놓고 부분 매도, 그리고 돌파하면은 추가 수익권 구간에서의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자, 매도 타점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강세 구간이 끝나고 고점에서 약세 전환될 때 같이 매도 대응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카톡방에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폭등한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웨이브코인에 관련해서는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서 웨이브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네, 그리고 사인들 전해 받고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이번 이제 상승장에서 제가 카바코인으로 삼십칠 퍼센트 정도 네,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어제 오백 원까지 폭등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급등을 노려봤고, 그 외에도 뭐 스트라이크 십 퍼센트, 알파코인 십 퍼센트, 카바코인 이십 퍼센트, 아비트럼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하이파이 또 이십구 퍼센트, 폴리곤 이백 퍼센트, 오브스 칠십 퍼센트, 앱토스코인 바닥에서부터 플러스 사백 퍼센트, 이천 가지고 일억 천까지 이제 투자 시드머니를 좀 불릴 수가 있었고요. 자, 앱토스코인 플러스 오천만 원, 플러스 백 퍼센트 정도 투자 수익, 카이버 네트워크, 헤데라 코인 칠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투자 수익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하루에 십 퍼센트씩 이천 기준 이백만 원씩 단타 대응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천만 원 기준 백만 원씩 단타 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는 단타 대응하고 여러분들에게 수익 인증 계속해서 네, 자율적으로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자, 오늘도 네, 십사 퍼센트 단타 성공하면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이제 수, 투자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신규 진입 코인들, 네, 우리 그리고 웨이브 코인에 대한 우리 저점 매수 이후에 고가 매도 타점들에 대한 타이밍도 같이 업데이트하면서 투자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자, 한 분 한 분 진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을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네, 좋은 수익, 네, 좋은 계좌 승진의 기회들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